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우리 대림절 묵상집으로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이러한 표적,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. 표적은 무언가를 알려줍니다. 목자들은 자신들이 구원자 주님이신 그리스도를 찾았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것이었을까요? 메시아, 거룩하신 분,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언제 찾았는지 어떻게 알 것이었을까요? 표적, 곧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한 아기를 보고 알 것이었습니다. 여기에는 꽤 놀라운 대비가 있습니다. 하나님은 왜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을 가리키시는데 이처럼 초라하고 인간적인 물건들을 선택하셨을까요? 불기둥이나 예수님께서 자장가를 불러드리는 천사들의 합창단이면 안 될 이유가 있었을까요? 그분의 영광에 더 합당한 것 말이죠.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예수님이 이루러 오신 모든 일의 열쇠이기에 이러한 표적을 선택하셨을 것입니다. 그분은 오히려 자기를 비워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. 인류를 위해 자기 생명을 내려놓으실 것이었던 분은 바로 이렇게 사람의 아기를 덮는 강보에 싸여 빌려온 구유에 누인 채로 구원을 시작하셨습니다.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를 이 모습은 알려주고 있지요. 사랑하는 주님, 저와 같은 인간성을 공유하심으로써 당신의 생명과 영광을 제게 공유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예, 이러한 표적, 천사가 말합니다. 무서워하지 말아라. 왜냐하면 큰 빛을 받기 때문에 목자들이 지금 굉장히 무서워하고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. 좋은 소식, 기쁨, 큰 기쁨의 좋은 소식. 그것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오신 거죠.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. 곧 그리스도 주시다. 너희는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의 표적이다.
어떤 사인이에요. 어떤 기적과 같은 겁니다. 어떠한 어, 이 표적인데 우리는 어떤 표적을 봤다 그러면 뭐 어떤 큰 거를 보는 거잖아요. 어떤 뭐 기적과 같은 막 어떤 초능력적인 것. 그런데 그 표적이 바로 아기 예수인데 강보에 쌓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말 보잘것없는 형편없는 천조가리에 쌓여 있는 예수를 보는데 그게 큰 기쁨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예수님을 보는 게 정말 큰 기쁨입니다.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볼 수 있다는 거, 이거만큼 큰 복이 어디 있을까요? 여러분, 예수님은 이제 성탄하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보아야 합니다. 그 예수님은 화려한 것이 아니라 강보에 쌓여 있습니다. 이제 십자가를 지실 준비를 벌써 하신 것입니다. 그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이 세상의 가장 큰 기적과 가장 큰 표적은 예수님을 보는 겁니다. 그것이 가장 큰 기쁨입니다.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. 그것이 표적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가장 큰 표적은 바로 예수님 보는 겁니다. 오늘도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이제 성탄하신 주님, 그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보는 그 가장 귀한 표적을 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여러분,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